안녕하세요. 공주 행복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며칠 동안 비가 여름비처럼 계속 와서 엄청 우울했거든요. 날씨가 꿉꿉하고 아주 힘들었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출근해 보니까 햇빛도 너무 좋고요. 지금 다육이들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리고 우리 집 마스코트 만두도 그동안에 비 많이 와서 산책도 못하고 그랬는데 오늘 이제 따라와가지고 제 껌딱지처럼 옆에 딱 붙어갖고 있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새로 나온 화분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 토리공방이라고 요즘 이제 제가 아주 올인하고 있는 집인데요. 화분이 너무 예뻐서 계속 쫓아다니면서 이제 화분 구경도 하고 그러다가 여러분께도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이제 전량 다 가져오게 됐거든요. 첫 번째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 화분은 이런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이런 동그란 저기 화분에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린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그 전에도 제가 샘플로 몇 개 가져와 가지고 이렇게 심어서 선보인 애들이 몇 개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주문을 해서 이렇게 화분이 나왔거든요. 지금 얘는 이제 동그란 스타일 베란다에서 딱 키우기도 좋고 군생 심기도 좋고 아주 모양이 딱 좋아요. 밑에 물구멍도 크고 이런 식으로 바람 통하는 이런 것도 해놓고, 베란다에 다리가 없으면 이렇게 이제 세우기도 좋잖아요. 이렇게 요즘엔 다리가 좀 뾰족한 애들도 많아서 세우기 힘들다는 또 그런 얘기도 있어서 이런 스타일도 지금 제작을 해봤거든요. 얘는 지금 넓이가 10cm 나오고요. 높이가 8cm 나와요. 그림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은은한 바탕색을 이렇게 칠해 주셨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게 이제 두 번째는 이런 식으로 만들었는데 그림이 너무 고급스럽고 예뻐요. 이렇게 큐빅도 아주 비싼 아이를 박아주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얘도 넓이가 10cm고요. 높이가 9cm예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세트에 65,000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 세트 심으면 예쁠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얘는 약간 이렇게 역삼각형 그런 칵테일잔 같은 그런 모양이에요. 꽃이 너무 이쁘죠? 이런 식으로 꽃을 그려져 있는 화분이고요. 얘는 가로가 11cm고요. 높이가 8.5 나옵니다.
그리고 얘는 그림이 이런 식으로, 요것도 예쁘네요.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색감을 칠해 주셨어요. 빨간 꽃하고 이렇게 고급스럽게 이렇게 만들어 주셨거든요. 넓이는 11cm고요. 높이는 9cm 나와요. 이런 식으로 밑구멍도 여기 이렇게 통기 좋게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얘도 세트에 65,000원입니다. 세 번째도 이렇게 역삼각형 모양이고요. 가로가 11cm, 높이가 8cm 나오고요. 이렇게 그림을 이런 식으로 그려주셨어요. 화분도 생각보다 가벼워요. 이런 식으로 그림을 이런 색감의 바탕색 칠해주셨고요. 얘도 넓이가 11cm고 높이가 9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세트에 65,000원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놓고 봤을 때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오죠. 자, 네 번째는 이런 그림이에요. 그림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넓이가 11cm고요. 높이가 8.5 나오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이제 요런 꽃다발 요런 그림이네요. 핑크색 바탕에다가 요런 식으로. 요거는 이제 넓이가 11cm고 높이가 9cm예요. 거의 뭐 비슷한 사이즈에 1cm 정도 약간의 오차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자, 요런 느낌이죠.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심혈을 기울여서 만드신 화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유약도 고급스럽고요. 화분 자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온 화분이에요. 이렇게 지금 4세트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자, 다음으로는 사각 화분이에요. 사각 화분에 이렇게 소녀를 이렇게 그려진 캐릭터 화분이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쁘게 해놓으신 화분이에요. 사각 화분은 베란다나 어디나 굉장히 이게 정리하기 쉽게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이라서 정리가 잘 되는 그런 화분이라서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선호도가 굉장히 높아요. 얘는 넓이가 8.5고요. 높이가 11.5cm예요. 이렇게 소녀 그림이 머리에 올린 이런 소녀 그림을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고, 요거는 자, 머리 따은 소녀네요. 이런 식으로 큐빅을 박아서 이렇게 해주셨어요. 넓이는 8cm고요. 높이는 11.5cm예요. 이런 식으로 다리도 튼튼하게 만들어 주셨네요. 이렇게 물구멍도 좋고 이런 식으로 두 개씩 이렇게 두 개 세트에 7만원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이런 느낌이죠. 너무 소녀소녀하니 이쁘죠? 뭘 심어도 잘 어울릴 것 같고, 그 베란다나 키핑장에서 심어놓고 보면은 굉장히 눈에 확 띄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세트에 7만원입니다. 다음으로 6번. 6번도 이렇게 소녀소녀한 그림을 이런 식으로 표현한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했죠. 가로가 8.5고 높이가 11.5 나옵니다. 자, 요것도 이렇게 핑크색 옷 입은 소녀네요. 머리를 이렇게 딴 모습이 너무 예쁘죠. 요것도 가로가 8.5 나오고 높이가 11.5 정도 나와요. 이렇게 두 개 세트에 7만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자, 일곱 번째. 머리 묶은 뒷모습인데요. 너무 예뻐요. 자, 요것도 가로가 8.5, 높이가 11.5 나옵니다. 이렇게 다리도 튼튼하고요. 다음으로 이렇게 리본을 묶은 머리 올린 소녀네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얘도 넓이는 8.5, 높이는 11.5 정도 나옵니다. 일곱 번째 요거 세트도 지금 7만원이고요. 요런 식으로 이게 일곱 번째 세트고요. 얘가 여섯 번째 세트입니다. 요거는 다섯 번째 세트고요. 요렇게 세 세트 지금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데요. 뭐 요거를 이렇게 쭈르륵 놔도 너무 예쁘죠? 뭘 심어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여덟 번째고요. 얘는 롱화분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 작은 화분의 두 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멋스럽죠? 이거는 샘플이 나오자마자 완판된 화분이에요. 인기가 너무 좋고 뭐를 롱 두들레아 심어도 멋있고 목대 있는 식물을 심어도 너무 멋있더라고요. 여기다가 심어가신 분이 있는데 아주 만족하셨어요. 얘는 지금 가로가 8.5고요. 높이가 18.5 나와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화분이에요. 굉장히 멋스럽죠. 다음에 얘는 이제 머리 따은 소녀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도 가로가 8.5고 높이가 18.5 나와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두 세트 90,000원입니다. 지금 이게 지금 가격이 조금 더 나가는데 제가 첫 방송이다 보니까 약간의 할인이 들어간 상품이에요. 지금 이렇게 있을 때 얼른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이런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꽃바구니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얘도 가로는 8.5고요. 높이가 18.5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꽃바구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소녀 그림을 캐릭터 그림이 들어있는 이렇게 화분을 같이 세트로 묶어 봤거든요. 개인적으로 이 스타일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사이즈는 거의 똑같아요. 가로가 8.5 나오고 높이가 18.5 나옵니다. 두 세트에 90,000원에 보내겠습니다. 다음 10번째. 요것도 가로는 8.5 나오고요. 높이는 18.5 나와요. 그 두 개가 같은 세트이고요. 요것도 화병에 이렇게 꽃이 멋스럽게 담겨져 있죠. 이렇게 다리도 튼튼하고요. 화분 자체가 엄청 튼튼해요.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소녀 머리 묶은 이렇게 소녀가 이렇게 있네요. 요것도 두 세트에 90,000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트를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11번. 요것도 이렇게 세트 판매고요. 얘도 가로가 8.5, 높이가 18.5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얘도 꽃바구니에 이렇게 꽃 한 다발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렇게 소녀, 저도 이런 모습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멋스럽게 젊었을 때 저도 이런 모습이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자, 꽃하고 너무 잘 어울리죠? 이런 식으로 표현한 요 시절로 다시 돌아가고 싶네요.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캐릭터를 보니까. 이렇게 두 세트에 90,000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트를 구매하셔서 뭘 심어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까지 제가 이렇게 멋진 화분을 만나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게 돼서 정말 좋고요. 뭘 심어도 다 잘 어울리는 화분들이에요. 이렇게 있을 때 얼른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엄청 화사하죠? 화분이 화사하다고 그래서 다육이를 심었을 때 사람들이 걱정하는 게 화분이 너무 화려해서 다육이가 죽어 보이면 어떡해요, 막 이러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근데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화분이 화려하면은 다육이도 같이 화려해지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렇다고 뭐 일반 뭐 거칠거칠하게 표현한 화분이 뭐 안 이쁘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 제가 보면은 요렇게 빈티지한 화분에도 이렇게 심어놓은 이렇게 블루엘프도 있거든요. 요런 화분은 요런 화분에 이렇게 매력이 있고요. 이렇게 화려한 화분은 또 요런 데로 또 매력이 많거든요. 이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신 아이 있으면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공주 행복다육이었습니다.